리그 오브 레전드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다 건너 동쪽 먼 곳, 지금 어느 누구도 이름조차 기억할 수 없는 한 왕국이 있었습니다. 선왕의 둘째 아들로 태어난 비에고는 원래 왕자를 물려받을 후계자가 아니었지만 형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인해 얼떨결에 왕관을 쓰게 되었는데요. 어느 날 가난한 재봉사 이졸데와 사랑에 빠져 그녀에게 청혼하기에 이릅니다. 타인에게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던 비에고는 자신의 삶을 왕비에게 모두 바치기 시작했죠. 비에고가 정사는 돌보지 않고 오직 이졸데만 바라보자 신하들은 나랏일에 관심이 없는 새 왕을 끌어내리고자 모의합니다. 왕국의 적들도 이를 공격의 기회로 보았는데요. 어느 날 독 묻은 단검을 지닌 자객이 비에고에게 찾아오죠. 그러나 왕의 조카이자 위대한 장군이었던 칼리스타에 의해 이 암살 시도는 실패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독 묻은 칼날은 비록 원래 목표에 닿진 못했지만 그 곁을 지키던 이졸데의 팔을 스치고 마는데요. 독은 이내 빠르게 퍼져 점점 위중한 상태에 이르고 위대한 사제들과 의사들이 찾아와 왕비를 치료해보려 했지만 누구도 왕비의 몸에 든 독을 빼낼 수 없었죠. 분노와 절망에 압도당한 왕은 아내를 구하고자 나라의 모든 재물을 쏟아붓습니다. 칼리스타에게도 치료제를 찾아오라는 명이 떨어지는데요. 긴 여정 끝에 영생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어느 섬에 관한 소문을 듣게 됩니다. 이곳은 새하얗게 반짝이는 안개로 둘러싸인 축복의 빛 군도라는 곳이었는데요. 수도인 헬리아에 도착한 칼리스타가 그곳 지도자들에게 간청을 해 간신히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리하여 헬리아로 자유롭게 들어올 수 있는 부적을 건네받는데요. 단 이 비밀을 아무에게도 누설하지 말라는 조건과 함께 말이죠. 한편 칼리스타가 왕국을 비우는 동안 헤카림이 이끄는 강철기사단이 왕의 호위를 맡게 되었는데요. 강철기사단은 왕의 영토를 수호한다는 맹세 아래 형제처럼 진한 전우애로 뭉친 집단이었습니다. 과거 강철기사단의 장교였던 헤카림은 자신의 위풍당당한 군마에 올라 연전연승을 거두며 차기 단장 자리에 어울릴 만한 능력을 지닌 것처럼 보였지만 명예를 저버릴 정도로 승리를 향한 지나친 집착이 그를 삼키고 있었습니다. 당시 기사단을 이끌던 단장 역시 이를 알아보았고 헤카림에게 차기 기사단장이 될 수 없다는 이야기를 전하는데요. 하루는 단장이 휘하 기사들과 떨어진 채 적군에게 포위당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 모습을 본 헤카림은 기사단장의 자리를 노리고 의도적으로 그가 죽게 내버려 두었죠. 헤카림의 만행을 알리 없는 강철 기사단원들은 피로 물든 땅 위에 무릎을 꿇으며 헤카림에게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칼리스타가 떠난 뒤 왕의 호위를 맡은 헤카림은 비에고의 명령에 따라 자신의 뜻에 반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진압하기 시작하는데요. 무수한 마을들이 불타고 수많은 사람들이 강철기사단의 칼에 목숨을 잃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졸데의 죽음은 피할 수 없었는데요. 증오와 분노에 찬 비에고는 죽은 왕비와 함께 칩거에 들어갔죠.
칼리스타가 실낱 같은 희망을 안고 돌아왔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치료제를 찾았지만 이젠 소용이 없다고 비에고에게 고하는데요. 칼리스타의 말을 불신한 왕은 그녀를 반역자로 몰아세워 투옥해버립니다. 헤카림이 그런 칼리스타를 찾아 침략자로부터 보호하는 백색 안개와 그곳 사람들의 막대한 부, 전설로 전해지는 생명의 정수 등에 대해 듣게 되고 그녀를 설득해 왕의 함대를 헬리아로 안내하도록 만드는데요. 어쩌면 왕이 헬리아의 지도자들에게 직접 이야기를 들으면 왕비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평온을 찾을지도 모른다는 희망 때문이었죠. 그렇게 왕국에서 가장 빠른 배들로 꾸린 함대가 항해에 나서고 곧 축복의 빛 군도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헬리아의 지도자들은 자연의 섭리를 거슬러 한 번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은 있을 수 없다며 그들을 가로막고 도움을 거부하는데요. 분노한 왕은 칼리스타에게 자기 뜻을 거역하는 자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녀는 차마 왕의 명을 따를 수 없었고 헤카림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하지만 헤카림은 그런 칼리스타의 등에 창을 꽂아버리고 도시에 숨겨진 신비한 보물들을 약탈하도록 지시합니다. 자신의 부하들이 헤카림과 강철 기사단의 손에 쓰러지는 광경을 바라보며 칼리스타는 복수를 맹세하는데요. 혼돈의 도가니 속에서 비에고는 생명의 정수가 있는 신부의 성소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아내의 몸을 이 축복받은 물속에 담그는데 놀랍게도 잠시나마 이졸데가 돌아옵니다. 하지만 돌아온 이졸데는 그림자와 격노의 끔찍한 망령으로 되살아난 것이었죠. 그녀는 죽음의 품에서 강제로 떨어진 충격과 분노, 고통으로 비에고의 마법검을 들어 그를 찌릅니다. 축복받은 물에 담긴 마법과 고대의 검이 격돌하자 방의 기운이 폭발하며 군도 전역을 찢어놓는데요. 살아 숨쉬는 모든 생명체는 저주를 받아 삶과 죽음 사이에 갇힌 망령으로 변하게 됐고 군도를 보호하던 하얀 안개는 검고 사악한 모습으로 바뀌고 말았죠. 그림자에 사로잡힌 헤카림은 자신의 군마와 한 몸이 되어 귀신 같은 기괴한 형태로 변해버렸고 헤카림의 만행에 당한 칼리스타는 복수를 향한 강렬한 열망만이 남아 배신당한 영혼을 찾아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대몰락이라 불리는 사건이 있은 지 1000년, 비에고가 다시 일어섭니다. 여전히 이졸데를 향한 집착으로 일그러진 이 몰락한 왕은 그녀의 얼굴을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어떠한 파괴도 불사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부수고 또 부숴서 오직 그녀만 남길 거다.